그거 뭐예요? 우와. 우진이랑 하윤이랑 짠! 짠! 아이, 잘했어요. 이모 볼까?
어? 우진아, 하윤이한테 덤프트럭 하나 줄까? 응, 하윤아 이거 갖고 놀아 해줘. 어딨어요? 아, 소중해, 고마워.
우진이 왔어요. 우진아, 이모 봐봐. 안녕 해줘. 아, 예뻐라. 우진이다. 우진이 여기 있지요. <laughs> 아, 이모도 왔다. 하윤이도 왔다. 엄마 화이팅! 어이구, 괜찮아요. 놀랐어. 괜찮아? 일어나. 잘했다. 우진이도 화이팅! 예. 하윤이도 화이팅! 예. <laughs> 와. 화이팅! 고마워. 아이, 신나, 아이, 신나. 그거 뭐예요? 낙엽 해봐. 낙엽. 오, 던졌다. 우와.
에꼬. 고마워. 고마워. 이모도 고마워.
챙겨줬어. 아유, 이쁘니. 고마워. 하윤이 거.
어머나, 챙겨주는 거야? 고마워. 하윤아, 우진이한테 고마워 해주자.
오. 고마워, 했지?
칙칙폭폭.
잡아.
얍!
잡아봐.
칙칙폭폭.
<laughs>
<laughs> 하늘이 보인다. 어머. 예쁜지? 아! 예쁜지? <laughs>
잠깐만, 우진아, 여기 봐봐.
여기 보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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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나요? 하윤아, 뿌이 해봐. 뿌이 뿌이. 엄마 안아보세요, 우진아. 이모 안으로 왔어요. 사랑해.